아, 씨발 물 다 묻었잖아. 씨발 물 다 썼잖아 지금. 내가 물 다 썼다고.
지나면은 사랑이 말이라 사랑한다 그 그 쳐다보지 말고 뒤에.
박수 한번 쳐봐. 그, 그, 그 바닥에 던져 쓰면자. 속옷은 세트야. 형 고마워. 여자 속옷은 세트로 세트로. 너희들은 재밌어. 난 추워 뒤지겠다 이 새끼들아. 아 세트잖아 세트. 다 저기 한 남겨놓고 뒤돌아선 무정한 사랑 사랑한다. 그 관광지를 꼭 차고 다녀야 돼. 어떤 새끼를 믿어 너. 다 이 새끼들 아주 그냥 나쁜 사랑 돌아오지 못할 기다리는 사랑이 말이 남았지. 사랑한다는 그 한마디만 남기고 떠나간 사랑. 잠깐 박수 치신 분들은 하여튼 좋은 일만 함께 하시고 항상 아주 그냥 밥 잘 먹고 개그 잘 먹고 떡 잘, 아유, 음, 아유 형님 고맙습니다. 아까 그냥 아유 세상에 그렇게 빤스도 이쁘게 던져주고 그 대신 한번 만지고 가 만지고 가. 아따 아니 남자는 저렇게 잘생겼는데 여자는 이렇게 이쁘게 있는데 독살맞게 생겼다냐. 아휴, 진짜 남자 완전 A급이다 A급. 성폭행을 당하고 저런 남자 당해. 얼굴 좋지 인물 좋지 뭐 돈 있지. 늙음하게 얼굴 보고 살래? 여기 왔으면서 뭐 그냥 뭐 혼인신고로 왔냐? 살림 차리러 왔냐? 내 말이 맞아 안 맞아? 착한 여자 여기 여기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다 불륜이. 그냥 술 많이 먹여서 꼭 성폭행 성공하시고 박수도 안 친 놈들은 너희들은 백 죽으면 백 죽어고 백 죽으면 백 죽어고 힐끄더면 해끄더고 해끄더면 힐끄더고 하는 일마다 되는 일 없고 사랑에 울고 사랑에 속 대출받고 낑낑대고 맨날 적금 빌빌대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맨날 싸우고 오늘도 싸우고 내일도 싸우고 한 달 내내 싸우고 벼락을 맞아도 물벼락, 바람을 맞아도 맞바람, 물에 빠져도 물구덩이, 바람펴 마누라한테 꼭 걸리고 외박을 해도 마누라한테 꼭 걸리고 십 년 이십 년 뒤에라도 미투에 꼭 걸리쇼. 우리도 공부 엄청 많이 했는데 이것도 다 웃기려고 그러지. 여기서 사람들 웃기려고 삼강오륜, 서기 육백칠십육 년, 문무왕 삼십육 년 삼국을 통일한 김유신 장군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. 군위신강, 부위부강, 부위자강이 삼강이고 군신유의 부자유천, 부부유별, 장유유서, 부무유신이 항상 유념하도록 하시오. 재밌냐? <laughs> 재밌어? 그럼 우리 정치 좋아하는 사람 보수 진보 따지자. 헌법 제육십구 조, 나는 헌법을 준수하고 국가를 보위하며 조국의 평화적 통일과 국민의 자유와 복리의 증진 및 민족 문화의 창달에 노력하여 대통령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국민 앞에 엄숙히 선사합니다. 재밌겠냐? 재미없잖아. 그런 게 웃기려고 이런 건 게 절대 마음에 담아주지 마시고, 자, 스트립 한번 멋지게 한번 요 빤스를 벗으면 내 절실함 다 보여줄게 오늘. 왜 안 추워? 추워 뒤집었어. 그 대신 엿 하나만 팔아줘. 인간적으로 추워 뒤집었어. 야, 입김 나와. 입김 나와. 그냥 간장 사람 난 엿은 하나에 삼천 두 개 얼마. 하도 많이 튀어싸서 내가 있잖아. 대한민국 제일 쇼하기 힘든 동네 삼 위가 강릉 단오제, 이 위가 대전 동학사, 일 위가 원동 매화축제. 그런 게 그런 소리 내가 소문 안 낼게. 엿 하나만 팔아줘. 그럼 무조건 어 무조건 어 F로 해줘. F로. 아니야 이로 해주라. 이로. 엿은 하나만 팔아줘. 그 젖 보고 와. 젖, 젖이 얼마나 탄력 있는 거. 비웃어? 한번 봐봐. 아유 진짜 고맙다. 아이고 형, 엿 안 먹고 팁을 만 원을 줘본다네. 아유 고마워. 아 줄게. 주지. 형수 갖다 줘. 형수 고마워. 진짜 누나 고마워. 아유. 바보들끼리 왔어? 이렇게 이쁜데. 아유. 예 형님 고마워. 아 형님 뭐 또 팁을 만 원씩 가지고 그래. 아이고 아이고 남자 멋있게 생겼어. 뭐 줄까? 아이 야, 누나 고마워. 쇼 보고 와이. 진짜. 야, 또 여, 하나에 만 원짜리 어딨어? 아이고 사모님 어디 계셔? 아 사모님 하나. 아론이야 아론이야. 누나 고마워. 자, 쇼 열심히 할게. 자 가지마. 사람 있어야 어지. 야, 엿 갖고 와. 가지마. 가기만 해봐. 아유 뭐 팁을 주고 그래. 유튜브 자주 봐? 어제 어제 거 봤어 안 봤어? 어제 거 안 봤어? 어제는 게임, 어제는 쇼도 아니야, 쇼도 아니야. 오늘이 훨씬 나아. 작품성 있어 오늘이. <laughs> 엿 갖고 와!
아, 우리 매형 누나 고마워. 누나 눈 좀 이쁜 것 봐줘. 얼마나 얼굴이 잘써 화장 하나도 하고 로션만 바르고 나왔어. 그래도 이쁘잖아. 아로니아입니다. 이건요 천연 아로니아. 예? 예, 고맙습니다 형님. 아, 형 하나 먹어. 어, 이 매형. 아, 매형 아니고 <laughs> 형님, 형님 쇼 보고 가. 한 번만 보고 가. 조심하세요. 그래 봐봐. 그래 다 바쁘다고 밤이잖아.
이거는 찍을 필요가
그 엿 얻어먹지 마. 이게 에라이 생 그지야. 엿을 얻어먹냐? 어우, 저 그지가 따로 없네.
이거는 찍을 필요가 없어요.
야, 엿을 얻어먹.